10일 동안 4kg 빼기 도전 4일차입니다. 어제 야금야금 계속 먹은 여파로 100g 간신히 빠졌고요. 오늘은 유튜브 행사에 초대받아 동대문에 갑니다. 첫 끼로 어제 사준 chickpeas 절반 덜어 먹었고요. 동대문 도착해서 행사 부스에서 이벤트들도 참여하고
바로 1등 나왔어요. 1등.
행사 끝나고 콩님이랑 밥 먹기로 했는데 고맙게도 저 다이어트 중이라고 같이 샤브샤브 먹어줬어요. 디저트 참으려고 죽까지 야무지게 만들어 먹었고요. 카페 가서는 따뜻한 캐모마일차 한 잔 마시면서 디저트 안 먹기 성공했습니다. 살 어디 갇혔냐고 다들 물어보시는데 요 덜렁거리는 살 있죠? 눌리는 요 살을 빼고 싶고요. 그리고 제가 숨겨놓은 이런 살이 많답니다. 운동 좀 빠르게 해볼게요. 그래서 설렁설렁 폼 롤러 30분, 일하면서 stepper 30분 했습니다. 다이어트 일기는 여기까지고 육아 일기인데요. 사실 말랑이가 새벽에 7번이나 토하면서 울어서 병원 오픈런으로 다녀왔거든요. 행사 가는 날인데 아기 너무 걱정돼서 안 갈까 싶었는데 컨디션은 다행히 금방 좋아졌고요. 병원에서 뽀로로 사탕 받고 기분 좋은 말랑입니다. 인생 쿠폰 나온 기념으로 약국에서 장난감도 하나 사줬어요. 아기는 너무 빨리 크는데 저는 또 일욕심에 이기적인 엄마는 아닌지 요즘 너무 고민이 많아요. 워킹맘들 다들 그러시겠죠? 일단은 할 수 있는 선에서 다 욕심껏 하면서 사랑해줄 수 있는 시간에 최선을 다하려고요. 아, 그리고 내일이면 벌써 10일 도전의 절반인데 위험하게도 친정에 2박 3일 갑니다. 운동이랑 식단 솔직히 걱정되는데 일단 잘 다녀와 볼게요.